어, 화염, 화염의 기운 나왔다. 화염의 기운. 좋아, 좋아, 좋아. 화염의 기운 하러 가자, 씨. 잠깐만, 이거 얼음여왕 빡세졌잖아. 아덴섭에서 화염의 기운을 한번 써볼게요. 이거 다섯 개짜리 써야지 빡센가? 모아야 되나, 그러면? 득템이 나올까요, 근데? 뭐 날렸으니까 득템 나올지도 몰라. 하드 모드 가고 싶은데 하드 모드를 못 가잖아. 나중에 갈까? 이거 하드 모드를 가야지 좋은 거 나오잖아. 그 근육토끼 나오잖아. 그죠? 안전빵으로 일반 가라고요? 아니, 어차피 못 가요. 하드 모드 못 가는데 이게 지금 화염의 기운도 네 개를 넘어가야 되는데 이거 답도 없을 것 같거든요. 네, 일반 혹한의 신전 한번, 달라진 혹한의 신전 한번 가볼게요. 맵이 조금 바뀌었죠, 이거? 기존 맵에서 조금 바뀌었어. 내가 본섭에서는 하드 모드를 한번 가봤는데 얘네, 어, 일반도 뭐 잘 안 죽네, 얘네들. 이거 원래 두 방씩이 죽었잖아. 근데 일단 아프지는 않아요. 아프지는 않은데 일반 모드는 그냥 예전이랑 똑같은 것 같아. 그 맵도 또 간편해졌어. 어디 애들이 짱 박힐 데가 없어, 지금 보니까. 옛날에는 짱 박힐 데가 많았죠. 이게 맵이 좀 작아진 것 같아. 옛날, <laughs> 옛날에는 짱 박혔어. 애들이 짱 박혀가지고. 아니, 잡몹도 잘 죽네. 이제 하드 모드는 겁나 안 죽더만. 봐봐, 여기 원래 두 마리 있었거든. 두 마리가 지금 없고 지금 위로 올라왔어요. 지금 뭐가 좀 잡기 편해졌어. 아, 이 근육토끼를 만나야 되는데. 아, 본섭 갈까? 뭐야? <laughs> 그 말하니까 또 애들 짱 박혀있네. 아, 이쪽 길이지? 아, 이쪽도 문이, 문은 있다? 이쪽도 문은 있어. 근데 못 가게 돼 있네. 지금 달라진 게 여왕, 그 얼음 여왕이랑 같이 나와, 얘네들이. 그게 좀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이렇게, 이렇게 같이 나오진 않았거든. 따로따로 나가지고 몹 따로 여왕 따로 이렇게 잡았었는데, 누가 그러더라고. 이거 얼음 여왕이 소환하는 얼려 있잖아요. 그거 안 잡아도 된대. 그래갖고 한번 안 잡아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안 잡고. 오늘 좀 특이하게. 과연 안 잡으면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가. 여기서 좀 기다려야지. 히로라잖아. 예. 한번 잡아볼게요, 그냥. 안 잡으면은 어떤 결과가. 아니, 누가 데, 누가 댓글 남겼어. 이거 안 잡아도 된다고.
되는데? <laughs> 안 잡아도 되는데? 그냥 죽는데? 이만 사천. 수정갑옷. 여러분 상자. 김지문서. 한 마리는 그냥 죽었고. 마물 두 개. 좋아. 아, 아까 히롤 이펙트가 있었어요. 아까. 수정갑옷이 안 팔리잖아. 이게 용해야 되거든요. 본섭 한번 가보죠. 본섭. 근육토끼 한 번은 봐야지. 화염의 기운 다섯 개는 있겠지? 그죠? 이거 한번 또 가봅시다. 혹한의 신전. 우리 근육토끼 한 번은 봐야지. 인간적으로. 봐봐, 여기는 이렇게 안 죽잖아. <laughs> 두 방에 안 죽어 얘네들이. 나 근육토끼 나오면은 근육토끼 여러분들 한 번도 안 봤지? 아씨, 겁나 안 죽어 애들. 오늘 근육토끼 한번 보자. 씨. 기분도 꿀꿀한데 그거라도 보자. 기분 가기 전까지. 이게 지금 좋아진 게 뭐냐면 이게 진로 방향이 이제 나와. 예전에는 진로 방향이 안 나왔잖아요. 또 애미 없어요. <laughs> 아씨, 뭔가 이게 왜 이렇게 오늘 안 맞아. 애미 없어, 애미. 과연 근육토끼는 어떤 기술을 쓸 것인가? 아프지는 않은데 그냥 좀 늦게 죽어 애들이. 아니면 클래스 합사는 다른 거 할까? 다른 거 해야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근데 같은 계정에서 다른 캐릭을 접속할 이유가 일도 없거든. 아 근데 이 계정에서 다른 캐릭을 접속할 이유가 일도 없잖아요. 기사를 검사로 바꾸라고? 뭐 다 늦어가지고 이제 와서 뭐. 아, 아이스데몬 나왔어. 아씨. 아니 얼음여왕도 아니고 아이스데몬 나왔어. 아 속상하게. 뭐야 이거 이거 씨. 완전 망했네. 아이, 아이스데몬이 제일로 싫은데 오늘 뭔가 안 되는 날인데? 아니 다 사회명이로 다섯 개나 썼는데 아이스데몬 나오면 뭐 어쩌자는 거야. 얼음여왕 정도로 나와줘야지 그래도. 젤로 핫바리가 나왔어요. <clears throat> 얘는 뭐 소환하는 애들도 없잖아요. 근육토끼 좀 한번 보려고 그랬더니 근육토끼가 안 나오고 있어. 근육토끼가 옛날에 그 만보토끼 그런 수준으로 나오는 것 같아. 원래 만보토끼가 잘 안 나왔잖아요. 한 번도 본 적 없거든요. 만보토끼. 개 수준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게. 일단 뭐 캔나 서비스는 별로 아프지는 않은데 요즘도 본단 칠진 주문서 너가 안 해요 정혜진님.
강화주문서 가격이 너무 싸. 지금 화령이 십오만에 매입하잖아요. 이십일만 구천에 판매를 하고. 오, 퓨엘스 났어. 경험치. 아이씨, 좋다 말았다. <laughs> 경험치 나왔어. 아, 속상하구만. 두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상자도 네 개밖에 안 나왔냐, 왜? 아, 화염의 기운을 다섯 개를 썼는데 상자 네 개밖에 안 나왔어. 왜 이래, 이거? 얼음여왕 동굴 하드모드로. 자, 근육토끼를 만나러 갑시다. 근육토끼를. 혹하는 신전 하드 버전. 오늘 얼려가 나오면은 쫄병들 있잖아요. 걔네들 안 잡고 잡을 수 있는지 그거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과연 쫄병들을 안 잡고 얼음여왕이 얼마 만에 죽을 것인가? 쫄병들을 잡고 하면 또 어느 정도 죽을 것인가? 이걸 한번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오늘 마무리 지을 건 아니고 내일까지. 내일도 얼음여왕 나와야 되는데 얼음여왕 안 나오고 또 데몬 나오면 골치 아픈데. 어, 위진님 꿀잠 주무시기 바랍니다. 좋은 꿈 꾸세요. 쫄병 소환 안 하는데? 나왔다, 시녀들. 이거 물약 다 쓸 때까지 못 잡으면 못 잡는 거야. 아, 이래 거네 얘네들이. 근데 히로를 지금 여왕이 걸거든 지금? 얘네들한테 지금 히로를 왜 하지? 뭐야, 그냥 잡히잖아. 퓨엘스 경험치, 얼어붙은 상자 다섯 개. 이래 쓰면서 피 까나 쟤네들이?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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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야씨, 다섯 개 나왔어. 일단은 이렇다는 거. 템도 안 나오고 뭐 아무것도 안 나왔어. 착한아이님, 잠 안 자고 이러는 것도 참 오지랖이네요. 리니지 보기만 해도 구역질 나네요. 누가 댓글에 그렇게 남겼더라고. 그 캐시템 맨날 엔씨에서 캐시템 하니까 누가 댓글에 어? 그렇게 엔씨 욕할 거면서 왜 리니지 하고 있냐고 나한테 글을 남겼더라고. <laughs> 그래갖고 내가 거기다 댓글을 달아놨어. 내가 이 뭔 내용이냐면 엔씨가 캐시템을 사도록 유도하는 방법 해가지고 영상 이게 만든 거죠. 근데 여기다 누가 맨날 엔씨 욕하면서 게임은 왜 합니까? 이게 모순이지. 이렇게 누가 <laughs> 글을 남겨놨더라고. 예, 그래갖고 내가 아 이런 댓글이 꼭 하나씩 있어. 뭐 캐시템 얘기만 하면. 그리고 내 댓글을 달아줬어. 적절한 예시로. 맨날 와이프랑 싸우면서 같이 사는 느낌? <laughs> 이렇게 남겨놨어. 아 근데 이거 공감 많이 하나봐 다들. 어, 비유 쩐의 명답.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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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어? 형 팩트 지리네요. 아 딱 이 느낌이라니까 진짜로. 어? 여러분들 맨날 와이프랑 어? 티격태격 싸우잖아. 어? 궁시렁궁시렁 대면서. 그래도 같이 살잖아. 딱 그 느낌이야 지금 이게. 우리가 맨날 어? 맨날 캐시템 한다고 욕 뒤지게 하면서도 어? 그래도 리니지 하잖아. 딱 그 느낌이야, 그 느낌. 아 내가 하도 하도 글 많이 써가지고 내가 답 달아줬어. 하도 원래는 저런 거 그냥 답 안 달거든요. 그냥 하트만 보내고 마는데 그냥 한번 써줬어 그냥. <laughs>